안녕하십니까. 김영식입니다. 제가 요즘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보람된 삶을 살아갈까 참 생각을 해봤습니다. 사람은 돈 벌 나이가 있고 돈 쓸 나이도 있죠. 그리고 보람찬 일을 또 할 나이가 있습니다. 매일 골프도 치고 운동도 하는 것도 좋지만은 더 보람 있는 일. 그래서 아주 오래전부터 청년들 이십오 세부터 삼십오 세까지 청년 창업 멘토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멘티 일 호는 벌써 십삼 년 됐는데 그 당시에 돈 이천만 원 시작했는데 지금 재산이 사백오십억도 됐죠. 그래서 아 저는 그렇지 돈 벌 나이가 있고 돈 쓸 나이가 있고 보람 있는 일을 할 나이가 있구나 싶어 십일월 십사일 날 조선일보의 사설면에 이렇게 광고를 했습니다. 예. 뭐라고 내느냐? 돈 버는 삶에서 나누는 삶으로 재능 기부로 기사의 경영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. 무료입니다. 저는 제가 생각해도 마케팅 쪽에 좀 빠릅니다. 특히 비투씨 하시는 제조업 하시는 사장님들 물건 팔기 힘들잖아요. 제 나름대로 마케팅을 하는 거 가끔 가다가 지도해주고, 물론 제가 모자란 부분도 있겠지만은 저 나름대로 노하우를 한 수씩 또 가르쳐줍니다. 돈은 전혀 받지 않습니다. 제 자동차로 제 기름을 넣어서 갑니다. 비투비 하시는 분들, 직원들 관계라든가 저 나름대로 삼십 년 동안 했던 그런 노하우를 또 한 수씩 가르쳐 드리고 싶습니다. 무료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그래 하다가 여러분들 사회 엄청 확장이 많이 됐다, 잘 됐다 싶을 적에는 우리 세자녀 출산 지원재단에 관심을 조금 가져주면 됩니다. 그 대신에 또 다른 데 혹시 강의하는 거는 제가 별도로 강사료를 받습니다. 그거는 강사로 받아가지고 또 우리 재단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대부분 성공하시는 분들은 생각하면 행동으로 지금 당장 즉시입니다. 여러분 회사에 창립, 언제 창립했는가 하고 매출 간단한 거 해가지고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제 이메일은 신문 광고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보고 난 뒤 전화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을 정말 가슴 뜨겁게 응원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애국자는 여러분입니다. 신문 잘 보시고 이메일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짠!